도민회 구성을 어떻게 하실 것입니까?
도민이라니.
예, 경북 도민회를 구성하실
예, 아까 제이 도민회 그러니까 예.
네, 제이도민은, 네, 그거는, 아, 지금 분권 정치에서 이제, 아, 현재 이제 우리 정부에서도 관심을 가지고 있고, 우리 김관용 지사님께서, 아, 추진을 하지 않습니까?
제일도민. 예,
제이 국무회의로 보시면 됩니다.
예, 예,
아, 이건 아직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겠다는 방안은 지금 사실 나오는 없습니다.
예,
그러나 이, 에, 지금, 어, 우리 광역시 또 광, 도가 다시, 에, 한번 분권 개헌을 중심으로 해서 한번 뭉쳐서, 어, 다시, 에, 구체적인 운용, 뭐 활동 방향부터 들어가야 안 되겠나 싶어요.
예, 예, 예,
제가 되면은, 아, 제가, 어, 먼저 선대권을 잡고 한번, 아, 제이 국무회의를, 어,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예, 예, 한 가지만 어, 김관용 지사님이 그 할매, 할배를 그 주창을 하시는데 혹시 그 국경일화 하는 그런 방안을 갖고 계십니까?
예, 예. 네, 예. 네, 예, 예. 예, 그렇죠. 이제 그걸 국, 아직은, 아, 국정일로 하겠다는 그런 이제 보관은 없고, 이걸 우선은 일 단계로 효를, 어, 우리가 경상북도가 사실은, 어, 효의, 에, 에, 도라고 보셔도 되는데, 이 효를 이십삼 개 시군이 어떻게 좀, 어, 널리 좀, 어, 효 정신을, 어, 좀, 그, 가리키고, 이걸 어떻게 전국에 확산을 시켜 나갈 것인가, 이게 사실은 제일 큰 문제입니다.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경상도 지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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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할매 할배의 날에 대해서 전국적으로, 어, 우리 경상북도는 알지 다른 여타, 어, 시도에서는 크게 아는 데는 사실 없습니다.
예,
그래서 전국적으로 확산을 시켜 나가면서 또 정부의 어필을 해서, 어, 국경일을 만드는 것도 아직 점진적으로 좀 추진해야 되지 않겠나 싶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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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너무, 너무 감사합니다.
시장님, 우리.